날아오는 총알을 손쉽게 베어버린 조로가 상도류 필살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제파를 막지 않으면 신세계가 불타서 사라질 거라는 전해군대장 아오키지 쿠잔의 비밀정보를 들은 밀진모자 일당은 세계의 멸망을 막기 위해서 전쟁에 참가하게 되었죠. 칼까지 쓰는 루피의 활약과 전차가 되어버린 첩파의 강력한 모습이 등장했지만 어김없이 조로는 전쟁터 한복판에서 미아가 되어버렸고 설상가상으로 뒤로 뒤로 열매 능력자 아인과 마주치게 됩니다. 제대로 붙으면 너한테 상대도 안 될 것 같지만 제토 선생님의 이상을 위해 죽는 거라면 여한이 없다는 아인의 각오에 조로는 고작 그딴 것 때문에 목숨을 버리려고 하는 거냐며 되물었고 짐승처럼 달려드는 조로의 공격으로 마침내 본격적인 둘의 대결이 시작되었는데요. 아인은 돌을 마그마로 바꿔버리는 아카이누 하위 호환급 능력을 보여주었지만
三刀流清流院。
망설임은 직접 끊어버리고 오라는 조로의 조언과 함께 그만 처참히 패배해버립니다.